네, 반갑습니다. 주미다 종배 인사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11월 6일 목요일입니다. 오늘도 외국인들이 매도를 하면서 했지만 그래도 지수는 조금 버텼습니다. 코스피 같은 경우는 갭 뜨면서 나스닥이 오늘 좋았기 때문에 새벽에 갭 뜨면서 상승 출발했다가 막판에 장중에 조금 눌림이 나오면서 외국인 매도세가 가해지면서 0.5% 상승 마감을 했고요. 의미 있는 건 코스피가 외국인들이 지난 3거래일 동안 오늘까지 해가지고 거의 뭐 6조, 7조 정도 매도가 나왔는데 7조 가까이. 그래도 코스피 4,000선을 지키고 있다. 이전과 달리 그래도 우리 시장이 높은 자리에서도 어느 정도 조금 버티는 힘이 생겼다. 그런 생각이 조금 들고요. 코스닥은 또 맞춰가지고 900선 지키면서 끝났으면 좋았겠지만 898포인트. 코스피에 비해 가지고 코스닥이 워낙에나 지금 가벼워진 상태이기 때문에 뭐 지수가 조금 심리적으로 의미 있는 지수는 코스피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면은 외국인들이 이렇게 물량을 투하하는 와중에도 코스피가 4,000선을 지키고 있다. 외국인 매도세만 진정이 된다고 하면 지켜낸 4,000선 위에서 다시금 출발할 수 있는 여력이 생기겠다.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외국인들이 뭐 언제까지나 매도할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마무리가 됐고, 오늘 조금 눈에 띄는 종목이 고영이었습니다. 고영 같은 경우가 요거 7,000원에서부터 해가지고 22,000원까지 단기간에 급등이 나왔죠. 여기에서 상승 모멘텀이 뇌수술용 로봇, 세계에서 두 번째인가 뇌수술용 로봇을 개발을 하면서 모멘텀 얻으면서 크게 상승을 했었고, 그 뒤로 쭉 조정과 횡보를 거치면서 오늘 장중에 28.99%까지 상한가 부근까지 끌어올리면서 큰 상승이 나왔습니다. 아무래도 오늘 상승하는 구간 자체가 조금 매물대 구간이다 보니까 거래량을 강하게 터뜨리면서 매물대를 소화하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윗꼬리 길게 달면서 마무리가 됐으면 조금 곤란했겠지만은 이미 돌이킬 수 없는 구간에서 돌이킬 수 없는 거래량을 터뜨려 놨기 때문에 이거는 매물대를 소화를 하면서 조금 넘어설려는 모습을 보여줄 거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고영 같은 경우가 반도체 장비를 제조하면서도 신사업으로 의료용 로봇을 하는 기업이기 때문에 최근에 뭐 고성능 반도체인 뭐 HBM 모멘텀하고 수술용 로봇 두 가지 모멘텀이 같이 있고, 국장 코스닥 시장에서 수술용 로봇 하면 고영, 큐렉소, 미래컴퍼니 삼형제가 따라다닙니다. 고영이 강하게 상승을 하니까 큐렉소 같은 경우도 오늘 장중에 15% 가까이 상승을 하면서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었고, 시세 시작은 큐렉소가 코스닥에서 로봇주가 굉장히 강하게 치고 올라오니까 먼저 상승을 했었습니다. 만원대 부근까지 눌림 나왔다가 최근에 다시금 거래량 살리면서 상승을 하고 있고요. 미래컴퍼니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이 앞전에 고영이라든지 큐렉소라든지 이런 종목들보다 의료용 로봇이라는 모멘텀에서 봤을 때 미래컴퍼니 같은 경우는 뭐 FDA 승인이라든지 이런 모멘텀이 조금 부족하기 때문에 바닥을 기고 있네요. 근데 미래컴퍼니 같은 경우도 최근에 17,000원 박스 안에서 거래량을 어느 정도 이전보다는 살려주면서 오늘 거래량도 또 빨리 올려오는 모습, 이 큐렉소하고 고영하고 동일한 이 의료용 로봇 섹터에 묶여가지고 상승하는 모습이 반가운 종목이 미래컴퍼니입니다. 그래서 매동을 조금 보겠습니다. 고영 같은 경우도 매동을 보면은 금융투자, 금투가 매수를 하고 오늘은 외국인도 강하게 매수를 하면서 기관에서 조금 빌드업하는 모습을 쭉 보여줬습니다. 보여줬었고 오늘 같은 경우는 연기금, 사모펀드, 외국인까지 매수가 들어오면서 매물대 구간에서 강하게 상승이 나왔고요. 동일한 섹터의 큐렉소 같은 경우를 봐도 보시면 금융투자 같은 경우가 쭉쭉쭉 최근에 상승에 대해서 매수를 하면서 빌드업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미래컴퍼니 같은 경우도 수량은 조금 차이가 있긴 하겠지만 최근에 조금 수량을 늘리면서 금투에서 빌드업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금투 같은 경우가 단타가 될 수도 있겠지만 미리 조금 이렇게 의료용 로봇, 로봇 섹터, 휴머노이드 해가지고 휴머노이드 로봇부터 해가지고 스마트 팩토리부터 해가지고 지금 로봇 섹터의 수급이 쭉 돌았지 않습니까? 당연히 이 우리가 이 미래 AI 더불어 가지고 이 로봇 시대로 접어들면서 의료업계에서도 이 의료용 로봇이 주축이 될 것이다. 뭐 일론 머스크 같은 경우는 나중에 사람이 진료를 보는 일은 없을 것이다. 로봇이 모든 수술과 의료를 대체를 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까지 시장에서 외면을 받고 있었던 의료용 로봇 섹터 자체에 조금 수급이 들어오면서 의료용 로봇도 지난 코스닥 로봇주들과 마찬가지로 조금 수급 자체에서 조금 가치 자체가 조금 달라지고 있는 것 같다라고 모습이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고영이라든지 뭐 큐렉소 지금 전고점을 넘어서지 못한 상황이기 때문에 큐렉소 같은 경우는 앞전 25,750원 요 고점을 가려고 하면 아직 한참 남았습니다. 강한 수급으로 동반을 하면서 뚫어주는 모습이 필요하고요. 고영 같은 경우는 조금만 더 힘주면 신고가로 나아갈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그리고 오늘 거래량을 강하게 터뜨리면서 주요 매물대에서 거래량을 터뜨려줬기 때문에 상승 부분 지켜볼 필요가 있을 것이고, 미래컴퍼니 같은 경우는 시세 자체가 시작을 못했습니다. 재무적인 부분도 그렇고 조금 모멘텀이 다른 의료용 로봇들보다 조금 많이 부족한 부분이 분명히 있습니다. 숫자적으로 봤을 때. 다만 최근에 거래량 터지는 모습들, 그만큼 시장에서 소외를 받았기 때문에 매물대가 없는 빈집털이 가능한 부분들, 이런 부분으로 봤을 때 요 자리에서 강한 퍼포먼스 보여주는 모습, 강한 상승 보여주는 모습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종목이 미래컴퍼니니까 이 의료용 로봇 세 종목 꼭 눈여겨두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희 주미다에서는 개인 투자하시는 분들이 놓칠 수 있는 종목들 녹화 영상으로 올려드리고 있고요. 영상 더보기란 눌러보시면 저희 텔레그램 주소가 있습니다. 거기 입장하시면 당일 단타 종목들도 같이 추천드리고 있으니까 꼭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주미다 종배였습니다. 감사합니다.